안녕하세요. 그린그린입니다. 뉴욕주 알바니에 있는 워싱턴 파크라는 공원인데요. 오늘은 손주랑 유모차 끌고 나왔다가 비가 오네요. 그런데 한번 찍어보려고요. 비 오는 날도. 글쎄요, 멀리서 봐서는 이게 은행나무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글쎄요, 한번 가까이 가봐야 되겠네. 은행나무는 맞는데 엄청 오래된 은행나무인데 잎이 굉장히 작네요. 굉장히 작아요. 근데 엄청 오래된 나무인지 엄청 크네요. 이번 비가 오고 나면 낙엽이 다 떨어지지 않을까? 이 이쁜 낙엽이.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은행나무인데 이 공원에는 나무들이 하나같이 굉장히 큰 나무들이 있어요. 공원이 넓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크게 느껴질 때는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들이겠죠? 이거는 너도밤나무라는 나무래요. 근데 이렇게 늘어져서 땅까지 가니까 저렇게 받침목도 해놨고, 이제 오다 보니까 오늘 또 아마 지금 구근 심는 철인가 봐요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구근을 심고 있네요. 이렇게 비 맞아가면서 구근을, 튤립 엄청 예쁘다 그러네요. 각종 없는 튤립들을 이렇게 심고 있대요. 남자분들까지 동원돼서 이렇게 심고 있어요. 여기에 봄에 튤립 축제를 위해서 이렇게 심고 있다고 그러네요.
Okay. Well, I just got my hair done. Okay. I'm not.
심고 있는데 여름까지 예뻤던 타초라든지 막 예쁘게 여기 있었거든요. 근데 다 뽑고 이렇게 튤립 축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놨네요. 다 여기저기. 비가 제법 오고 있는데도 이렇게 심고 있어요. 이상입니다.